아 진짜 혼자 야무진 거 먹고 뭐 먹었냐.
<laughs> 스콘 반쪽.
맛있겠다.
맛있겠다.
달달한 스콘에다 잼하고 크림 이빠이 발라다가.
다들 저녁 드셨나요?
<gasps>
네.
뭐 드셨나요?
햇반이요.
햇반.
응?
햇밥만 드셨어요?
햇반에 소금, 후추.
어?
에?
소금후추?
응?
<laughs>
은근 맛있는데?
한 세트 드세요.
왜 후보님 애완동물밖에 안 떠오르지?
<clears throat>
세뇌당했다 이거.
에? 아, 기르시는 동물 이름이 소금이랑 후추야?
제가 후추고요.
주,
아, 개, 개 이름이야.
소금이는 고- 예 반려묘예요. <laughs> 고양이에요, 고양이.
아, 야옹이구나.
아, 내 눈.
어머, 빙 뭐예요?
어, 누구야? 상대방인 듯?
조심!
없음 없음 클 램프 클.
뒤쳐볼게요.
이거 설중이에요?
씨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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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티.
확인. 뒤돌아야 되겠다.
아, 개 아파요.
정, 정면에 레이즈.
<laughs>
Heaven.
뭐지? 이거 뒤에서 날라왔는데?
제가 뒤 볼게요.
아이고, 아이고.
어, 램프 하나.
어, 어. 아, 티.
뒤에 안 온다.
저 이거 샤. 육, 육. 아이고. 제트 이십육.
와,
어! 제발! 다섯 개 때!
움직이면서 개잘 쏘신다.
Nice.
뭐임?
라스트 웬?
에이스 각?
어!
아꼬! 까, 까비 아깝소.
에이스 에이스 뺏었다, 에이스 뺏었다.
까비 아깝소. 어, 죽는다! <laughs> 죽는다.
<laughs> 마무리까지
아,
벌 받았다.
깔끔.
아꼬야, 아깝다.